삼십삼 인의 민족 대표들이 천구백십구 년 삼월 일일 날 독립선언을 할 수 있었고요. 이들은 모두 체포되었습니다. 모두 체포되어서 서대문 형무소에서 취조를 받았어요. 그때도 이승훈 선생은 당당하게 이렇게 이야기하셨습니다. 자유를 빼앗긴 지 십 년 동안 고난과 굴욕이 우리를 죽음의 골짜기로 이끌었다. 우리는 최후의 일 인, 최후의 일가까지 적의 칼 아래 쓰러질지언정 부자유, 불평등 속에서 남에게 이끌리는 짐승이 되기를 원치 않는다. 이렇게 당당하게 맞섰고 결국 삼 년 동안 서대문 형무소에 갇혀 있어야 했습니다. 그가 출옥한 것은 천구백이십이 년이었습니다. 앞서 안학사건부터 해서 거의 십 년간 감옥에 있어야 했던 거죠. 천구백이십이 년에 그가 출옥하자마자 동아일보에 이런 기고문을 실었습니다. 감옥에 대한 나의 주문. 첫 번째는 콩밥에 돌이 너무 많아 치아를 다치기 일쑤라며 채로 걸러달라고 주문을 했습니다. 두 번째는 병자에게 주는 음식물의 개선 요청과 네 평 규모의 감방에 열여섯, 일곱 명을 수용하는 것은 가혹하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간수들의 거친 언행과 죄수 가운데 조선인과 일본인 차별 대우도 콕 꼬집어 주었죠.